오늘 하나님의 말씀, 마가복음 오 장 삼십오 절부터 사십삼 절까지의 말씀, 저희들 한 절씩 같이 교독으로 봉독하겠습니다. 제가 갖고 있는 신약성경 육십일 페이지입니다. 마가복음 오 장 삼십오 절에서 사십삼 절까지 한 절씩 교독으로 봉독하겠습니다. 제가 먼저 삼십오 절 읽겠습니다. 아직 예수께서 말씀하실 때 회당장의 집에서 사람들이 와서 회당장에게 이르되 당신의 딸이 죽었나이다. 어찌하여 선생을 더 괴롭게 하나이까? 그 하신 말 곁에서 들으시고 회당장에게 이르시되 두려워하지 말고 믿기만 하라 하시고, 베드로와 야고보와 야고보의 형제 요한 외에 아무도 따라옴을 허락하지 아니하시고 회당장의 집에 함께 가사 떠드는 것과 사람들이 울며 심히 통곡함을 보시고 들어가서 그들에게 이르시되 너희가 어찌하여 떠들며 우느냐? 이 아이가 죽은 것이 아니라 잔다 하시니 그들이 비웃더라.
예수께서 그들을 다 보내신 후에 아이의 부모와 또 자기와 함께 한 자들을 데리시고 아이 있는 곳에 들어가사
그 아이의 손을 잡고 이르시되 달리다굼 하시니 번역하면 곧 내가 네게 말하노니 소녀야 일어나라 하심이라.
소녀가 곧 일어나서 걸으니 나이가 열두 살이라. 사람들이 곧 크게 놀라고 놀라거늘.
우리 합독하겠습니다. 예수께서 이 일을 아무도 알지 못하게 하라고 그들을 많이 경계하시고 이에 소녀에게 먹을 것을 주라 하시니라. 아멘. 예, 우리가 이번 한 주간은 아, 믿음으로 누리며 살자, 믿음으로 누리며 살기라는 큰 제목 안에 오늘 첫 번째 어, 설교의 제목은 믿음의 위기 앞에서라는 제목입니다. 여러분, 준비하시는 분들이 계십니다. 어떤 일을 할 때 준비가 철저한 분이 계십니다. 하나부터 열까지 준비가 돼야지 무엇인가를 시작하는 분들이 계시고, 또 어떤 분들은 준비를 하지만 그럭저럭 해서 시작하시는 분들도 계십니다. 여러분, 믿음에도 준비가 필요합니다. 우리 신앙생활에도 준비가 필요합니다. 마치 하루를 시작할 때 새벽으로 준비하며 말씀으로 또 주님 앞에 나오는 준비를 하면서 하루를 지내시는 것처럼 믿음에도 신앙에도 준비가 필요합니다.
그런데 여러분, 믿음의 준비를 끝냈다고 해서 믿음의 사람들에게도 위기는 찾아온다라는 것입니다. 믿음이 있고 준비를 다 했다고 할지라도 저희들에게 어려움이 없고 또 때로는 우리가 감당치, 감당할 만한 시험을 주시지만 우리가 느끼기에 너무 감당하기 어렵다라는 생각을 할 때가 있습니다. 나름대로 분명하게 믿음으로 무엇을 시작했음에도 불구하고 생각한 대로 이루어지지 않는 일들이 찾아옵니다. 그럴 때 우리는 위기라는 말을 사용하기도 합니다. 마가복음 오 장 이십이 절 이십삼 절에 보면 오늘 저희가 읽은 본문에 처음에 어떤 일이 시작되는지 우리가 한번 살펴볼 수 있습니다. 회당장 중에 하나인 야이로라 하는 이가 와서 예수를 보고 발 아래 엎드려 간곡히 구하여 이르되 내 어린 딸이 죽게 되었사오니 오셔서 그 위에 손을 얹으사 그로 구원을 받아 살게 하소서 하거늘. 회당장인 야이로의 이야기가 오늘 삼십오 절부터가 아닌 그 전에 먼저 이야기가 시작되고 있습니다. 야이로가 예수님을 찾아온 이유를 지금 읽은 이십이 절 이십삼 절에 분명하게 기록하고 있는데, 자기의 열두 살 난 어린 딸이 죽게 되어 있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오셔서 손을 얹으시고 그로 구원을 받게 하시고 살게 해달라고 간청하는 내용이 이십이 절 이십삼 절에 나옵니다. 여러분, 그냥 회당장인 야이로가 간청한 것이 아니라 성경은 예수님 발 앞에 엎드려 간청을 했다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다른 사람의 발 앞에 엎드린다는 것은 사실 체면과 위신을 다 포기했을 때 나오는 행동입니다. 이 야이로라는 회당장이라는 그 당시의 직책은 남들이 존경하는 직책입니다. 나름대로 위치를 가지고 있는 사람입니다. 그리고 바리새인과 그리고 종교 지도자들이 예수님과 그 당시의 상황을 볼 때 체면이고 위신이고 다 상관없이 예, 자기의 열두 살 난 딸을 살리기 위한 몸부림이 잘 표현되어 있습니다. 여러분, 싸움을 잘하는 장군이 상대방에게 무릎 꿇을 타는 그 의미가 어쩌면 이 회당장 야이로의 모습일지 모릅니다. 내가 당신과의 싸움에서 졌습니다. 항복합니다. 제발 나를 좀 살려주십시오 라는 간절한 표현이 바로 오늘 야이로가 예수님 앞에 무릎 꿇는 모습입니다. 다시 말하면 무릎을 꿇는다는 것은 완전한 패배를 인정하는 장면입니다.
무릎을 꿇는다는 것은 전적인 패배를 인정할 뿐 아니라 절대적으로 의존하겠다라는 표현의 방식입니다. 이 마가복음에서 예수님의 발 앞에 무릎을 꿇는 그 장면이 두 번 나옵니다. 오늘 오 장에 회당장이 무릎 꿇는 장면이 나오고요. 그리고 칠 장에 가보면 수로보니게 여인이 딸이 귀신이 들렸는데 귀신을 내쫓아달라고 예수님 앞에 간청하며 무릎 꿇는 장면이 마가복음에서 딱 두 번이 나옵니다. 오늘 회당장인 야이로가 예수님 앞에 무릎을 꿇었습니다. 그것으로 끝난 것이 아니라 간청했다라고, 그냥 간청한 것이 아니라 저자 마고, 마가는, 이 마가복음의 저자 마가는 간곡히라는 단어를 사용해서 간곡히 예수님 앞에 무릎을 꿇고 간청했다라고 성경은 기록하고 있습니다. 체면을 버리고 수없이 여러 번 주님 앞에 ask했다라는 의미입니다. 어디에도 희망이 보이지 않자 야이로는 예수님 발 앞에 엎드려 간곡히 간청하기 시작한 것입니다. 여러분도 분명히 어떠한 상황을 만날 때 그러한 모습으로 나오시는 여러분들을 한번 생각해 보실 수 있습니다. 예수님의 그의 간청을 들으시고 야이로의 이 회당장의 집으로 걸어가기 시작합니다. 그런데 여러분, 문제가 발생합니다. 그냥 그렇게 가서 잘 문제가 해결되면 좋을 텐데, 우리 인생에 하나님 앞에 간구해서 간청해서 또 믿음으로 나아가서 잘 문제가 해결되면 좋을 텐데, 우리의 인생은 또 오늘 야이로의 삶에서는 그렇지 않은 장면들이 나옵니다. 큰 무리가 따라가며 주님을 에워쌈으로 회당장인 야이로 집으로 가는 길에 어려움이, 어려움을 경험합니다. 바로 혈루증 앓는 여인이 예수님의 옷자락을 맞는, 만지는 그 사건으로 재촉해서 가야 되는, 야이로 입장에서는 재촉해서 가야 돼, 빨리 예수님이 안수해서 살려야 되는 그런 간절한 마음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지연되는 그런 일들이 벌어집니다. 그러는 사이에 이 회당장 야이로에게 비보가 들려옵니다. 바로 사랑하는 열두 살의 딸이 죽었다는 소식입니다. 야이로의 딸이 죽자 회당장에 있던 집 사람들과 그 주변에 있는 사람들의 반응은 다음과 같습니다. 우리 마가복음 오 장 삼십오 절에 이 후반부에 이렇게 나옵니다. 당신의 딸이 죽었나이다. 어찌하여 선생을 더 괴롭게 하나이까.
딸이 죽었는데 더 이상 예수님을 모시고 가는 일이, 함께 가는 일이 소용이 없다라고 소식을 전한 또 야이로의 주변 사람들이 이야기하고 있는 반응입니다. 이 말에는 좌절이 있습니다. 이제 끝났으니 자, 장사로 갑시다 라고 그 말하는 내용의 뜻이 있습니다. 이제 무슨 방법이 없으니까 포기해야 된다라는 메시지가 담겨 있습니다. 야이로의 입장에서 생각해 볼 때 이 소식은 절망입니다. 완전하게 자기의 소망이, 소원이 땅에 떨어지는 그 순간입니다. 인생에서 가장 소중한 것, 특별히 소중한 딸이 죽었다는 소식은 인생에서 절망으로 떨어지는 그 순간입니다. 우리 인생에서 그러한 순간들을 경험해 본 여러분들이 계실 것입니다. 인생에서 소중한 것을 빼앗길지도 모른다는 것에 대한 두려움이 찾아옵니다. 예를 들어서 경기도 좋지 않은데 계속 이렇게 살다가 경제적인 어려움을 겪을지도 모른다는 두려움이 엄습해 올 수도 있습니다. 앞날이 불투명한 이 현실을 보며 두려움을 경험할 수도 있습니다. 아무리 하나님의 자녀라고 백성이라고 해도 좌절할 수 있습니다. 절망할 수 있고 두려움을 경험할 수 있습니다. 그것이 우리의 모습입니다. 믿음 생활을 한다고 해서 두려움을 안 느끼고 살 수는 없다라는 것을 오늘 본문을 통해서 우리에게 제시해주고 있습니다. 이러한 야이로를 아시는 주님께서 말씀하십니다. 우리 삼십육 절에 예수님이 뭐라고 말씀합니까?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두려워하지 말고 믿기만 하라 하시고. 죽음의 소식을 듣고 말할 수 없는 야이로에게 주님은 두려워하지 말고 믿기만 하라. 좀 어쩌면 이 말이 위로가 되지 않는 말 같습니다. 그냥 이 말만 들었을 때는 이 절망에서 소망으로 옮겨 나올 수 없는 현실입니다. 두려움으로 가득 찬 야이로를 향해서 하신 말씀이지만 이 말씀만을 볼 때는 여러분 어떻습니까? 여러분들 정말 절망 가운데 있는데 두려워하지 말고 믿기만 하라, 이런 말이 들렸을 때, 아 그래, 두려워하지 말고 믿기만 해야지, 그렇게 되실 수 있습니까? 그러지 않는 것이 우리의 모습입니다. 그렇게 된다면 놀라운 축복이고 은혜입니다. 그런데 대부분은 그렇지 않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이 말씀 전에 주님이 무엇을 하고 계신지를 우리는 주목해야 됩니다. 두려워하지 말고 믿기만 하라 말씀하시는 주님이 그 말씀하시기 전에 어떤 모습으로 야이로를 향하고 있었는지, 이 삼십육 절의 초반부에 보시면 성경에 예수께서 그 하는 말을 곁에서 들으시고 회당장에게 그리고 이르시되 두려워하지 말고 믿기만 하라. 예수께서, 예수님께서 무리가 와서 해당 야이로의 그 집에서 온 사람들의 그 비보하는 그 말을 이야기했을 때, 현실적인 소리를 듣고 말하고 있을 때 예수님이 그 현장에 함께 계셨다라는 것입니다. 그 절망 가운데 있는 야이로를 주님이 함께 같이 계셨다라는 것이 중요한 요소입니다. 그러면서 두려워하지 말고 믿기만 하라 라고 말씀합니다. 두려움을 극복할 수 있는 이유, 이유가 여기에 있습니다. 우리의 곁에서 주님이 듣고 계시다는 것입니다. 우리의 곁에서 주님이 함께 계시다는 것입니다. 이것이 우리가 두려움을 절망에서 소망으로 옮겨낼 수 있는 분명한 이유가, 그 답이 본문에서 우리에게 제시해주고 있습니다. 두려움에 빠뜨리는 불행한 소식을 주님께서 들으시고 말씀하시고 있는 겁니다. 두려워하지 말고 믿기만 하라. 우리의 삶 가운데 절망에 있는 저와 여러분들과 함께 계시고 우리의 소리를 들으시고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두려워하지 말고 믿기만 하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예수님은 딸의 죽음에 대해서 이유를 설명하지 않으셨습니다. 혈루증 여인과 씨름함으로 지체된 것을 변명하지 않으셨습니다. 오직 한마디 말씀하셨는데 두려워하지 말고 믿기만 하라 라고 말씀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인생에서 위기를 만날 때 시련과 환난의 이유와 원인을 알고 싶어 합니다. 그래서 하나님께 묻습니다. 왜 저에게 이런 환난이 오고 왜 이런 시험이 왔습니까? 무엇을 잘못했습니까? 라는 이유를 묻기도 합니다. 그리고 원인을 찾아내려고 애씁니다. 근데 여러분, 문제 해결의 키는 다른 데 있다는 것을 오늘 본문이 우리에게 말씀합니다. 믿음으로 살아내기 위한, 누리기 위한 삶을 우리에게 오늘 첫 날에 제시해 주십니다. 두려워하지 말고 믿기만 하라. 내 힘으로 도저히 감당이 안 되는 슬픔 앞에서, 내 힘으로 도저히 안 되는 그 절망 앞에서 두려워하지 말고 믿기만 하라고 말씀하시는 분이 누구이신지를 그 해답이 어디에 있는지를 오늘 우리에게 다시 한번 리마인드 해주고 계십니다. 야이로는 이 말씀으로 큰 힘을 얻었을 것입니다. 그 주님의 이 말씀에 내가 너와 함께 할 거야. 내가 너를 지켜줄 거야. 그 마음으로 받아들이고 그 믿음으로 받아들여서 두려워하지 말고 나만 믿어. 그래, 우리 함께 가자 라고 주님이 하신 그 말씀에 소망으로 그 발걸음을 내디딘 것입니다. 주님의 말씀으로 죽어있는 딸을 향해 믿음으로 주님과 함께 동행하는 야이로를 상상해 보십시오. 바로 우리의 모습이 그 모습이 되기를 주님은 원하십니다. 그리고 바라십니다. 우리의 소원이 당장은 이루어지지 않는다고 하더라도, 우리의 소망이 당장 이루어지지 않는다고 할지라도, 우리의 기도 제목이 당장 응답받지 않는다고 하더라도 여러분, 그것은 끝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궁극적인 소망이 있다는 것을 절망의 한 복판에서 노래하도록 주님은 우리의 소원을 때로는 무산시킬 때가 있다라는 것입니다. 우리의 기도 제목을 또 우리의 기도를, 간구를 들은 척, 들은 척도 안 하며 무응답으로 말씀하실 때가 있다라는 것입니다. 자, 마가복음 오 장 삼십칠 절 삼십팔 절을 함께 보십니다. 우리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베드로와 야고보와 야고보의 형제 요한 외에 아무도 따라옴을 허락하지 아니하시고 회당장의 집에 함께 가사. 주님이 어디로 가십니까? 문제 있는, 문제가 발생한, 이미 절망 가운데 있는 회당장의 집으로 주님이 움직이고 계십니다. 여기에 우리의 소망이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하는 것이 아니고 하나님이 하시고 우리 주님이 하십니다. 주님이 동행하시고 이제 발걸음을 움직이셔서 그 문제의 장소로, 문제가 있는 곳으로 주님이 나가고 계십니다. 지금 절망의 상황에서 주님이 회당장 야이로의 집에 함께 가신다는 것입니다. 우리와 함께 동행하신다는 거예요. 우리가, 우리와 누가 함께 가는 것이 중요한지 다시 한번 이 절망에 있는, 소망이 없고 이제는 끝났다라고 말하는 그 시점에서 주님이 내가 너와 동행하는 거야. 내가 너와 함께 가는 거야. 두려워하지 말고 나만 믿어 라고 오늘 이 아침에, 이 새벽에 우리에게 말씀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마가복음 삼십팔 장 오 장 삼십팔 절 사십 절에 이렇게 성경이 기록합니다. 회당장의 집에 함께 가서 떠드는 것과 사람들이 울며 심히 통곡함을 보시고 들어가서 그들에게 이르시되 너희가 어찌하여 떠들며 우느냐? 이 아이가 죽은 것이 아니라 잔다 하시니 그들이 비웃더라. 회당장의 집에 함께 가십니다. 거기에는 어떤 상황이 일어났습니까? 떠드는 것과 사람들이 소리가 들립니다. 세상의 소리가 들립니다. 어떤 소리는 너무 괴로워서 울며 통곡합니다. 예수님이 그것도 보십니다. 그런데 어떻게 하십니까? 아무 말 하지 않으시고 들어가셨다라는 것입니다. 함께 오시고 다시 들어가십니다. 그리고 그들에게 이르시되 너희가 어찌하여 떠들며 우느냐? 이제 예수님이 소망의 얘기를 하십니다. 이 아이가 죽은 것이 아니라 잔다. 여러분, 끝난 것이 아니라 이제 내가 시작할 거야 라고 주님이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그렇게 약속하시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살아 생명력이 있고 절망에서 소망으로, 죽음에서 부활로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지금 눈앞에 일어난 일들은 신앙 없는 사람들이 볼 때는 비웃을 만한 일입니다. 주님을 믿지 않는 사람들, 세상의 사람들이 볼 때는 비웃을 만한 일이기도 합니다. 그래, 너는 끝났어. 자, 이제 장사나 지내자. 그렇게 비웃는 그런 세상의 사람들의 소리가 들릴지 모릅니다. 당연한 일반적인 사람들의 반응일 수 있습니다. 절망의 밭에서 희망의 씨를 뿌려본 적이 없는 사람들에게는 죽은 사람이 살아난다, 절망에서 이제 낭떠러지서 떨어졌는데 무슨 소망이 있냐 라고 그렇게 비웃은 일로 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절망의 정점에서 주님과 함께 믿음의 발걸음을 내딛는 그 순간이 시작될 때 분명한 결론은, 오늘 본문이 우리에게 약속하시는 결론은 하나님의 영광이 나타나고 하나님께서 해결해 주시는 그 분명한 결과를 우리들에게 보여주신다는 것입니다. 우리 주님은 떠들며 우는 자들을 모두 내어 보낸 후에 야이로의 딸이 죽어 있는 그 현장으로, 그 장소로 그 딸에게 다가가십니다. 다시 말하면 죽어 있는 우리 영혼에, 또 죽어 있는 절망 가운데 있는 우리의 문제 가운데 주님이 찾아오셔서 그렇게 함께 하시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그것이 마가복음 사십 절 사십일 절에 말씀하십니다. 예수께서 그들을 다 내보내신 후에 아이의 부모와 또 자기와 함께한 자들을 데리시고 아이 있는 곳에 들어가사 그 아이의 손을 잡고 이르시되 달리다굼 하시니, 번역하면 곧 내가 네게 말하노니 소녀야 일어나라 하심이라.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시련과 위기 앞에서 우리는 두려워하는 것이 자연스러운 일입니다. 절망할 수도 있습니다. 넘어져서 슬피 통곡하며 울 수도 있습니다. 죽음 앞에서 두려움을 갖는 것은 당연한 일입니다. 문제 앞에서 두려움을 갖는 것은 일반적인 일들입니다. 이러한 상황 가운데 놓여 있을 때 두려워하는 것이 어쩌면 당연한 모습일 거예요. 그러나 비록 그러한 경험을 하고 추락할 수밖에 없는, 넘어질 수밖에 없는, 절망으로 떨어질 수밖에 없는 모습일지라도 두려워하지 말라, 믿기만 하라. 그런 주님의 말씀을 우리가 듣기 시작하고 붙들기 시작하고 주님과 믿음의 한 걸음을 내걷기 시작하고 주님과 함께 그 문제 현장으로 들어갈 때 두려움을 이기고 죽음을 이기고 승리하게 하시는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를 경험하게 되실 것입니다. 시련을 당하는 그 당시는 너무 고통스럽고 때로는 두려움으로 우리를 엄습해 올 수 있습니다. 때로는 우리의 소원, 기도의 제목들을 들어주지 않으시고 우리를 절망 가운데로 끌고 가는 시간들을 경험할 수도 있습니다. 그때 저와 여러분들은 기억해야 됩니다. 주님이 곁에서 듣고 계시다는 것을, 늘 우리를 주목하고 계시다는 것을, 또 우리와 동행하고 계시고 함께 그 길을 걸어가신다는 것을, 그리고 들어가시고 그 문제에 우리와 함께 하시며 말씀으로 우리에게 선포하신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진정한 믿음은 두려워할 수밖에 없는 순간에 두려움을 다스리는 것입니다. 다시 말씀합니다. 진정한 믿음은 두려워할 수밖에 없는 순간에 그 두려움을 다스리는 것입니다. 그럴 때 우리는 믿음으로 누리며 살 수 있는 인생이 될 수 있다는 겁니다. 두려움이 엄습할 때 그 두려움을 다스리는 힘은 바로 주님의 음성을, 주님의 약속의 말씀을 듣는 것입니다. 그 말씀으로 돌아가는 것입니다. 두려워하지 말라, 믿기만 하라.
희망이 보이지 않을 때, 때가 세상에는 절망이지만 주님을 믿는 그 약속의 말씀을 붙잡는, 그리고 그 말씀과 동행하며 걸어가는 사람들에게는 축복의 시간이 될 줄로 믿습니다. 은혜의 시간이 될 줄로 믿습니다. 역사의 시간이 될 줄로 믿습니다. 감사의 시간으로 나올 줄로 믿습니다. 그것을 믿으며 주님과 함께 그 현장에서 달리다 쿰 하시는 그 약속의 말씀, 그 축복의 말씀, 그래서 우리가 함께 다시 일어나며 믿음으로 누리며 살아가는 복된 성도님들 한 분 한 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